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정동원의 종합뉴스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많은 댓글과 트로트 왕자 정동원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개나리학당 첫 촬영 날 마치고 녹화장에서 보여준 정동원의 행동이 화제다. 과연 정동원 국민가수 김유하, 정동원 오빠가 나의 새로운 이상형. 어제 정동원은 붐과 개나리학당 일곱 명의 멤버들과 함께 첫 방송을 녹화했다. 정동원은 첫 등장부터 훈훈한 비주얼로 시선을 끌었다. 김유하, 김다현, 김태현, 님서원은 정동원의 풋풋한 모습에 흥분 마음을 드러냈다. 현장 스태프에 따르면 개나리학당 멤버들은 정동원을 둘러싸고 화기애애한 대화를 나누며 현장에서 유례없는 색다른 분위기를 연출했다. 또 다른 소식이 이어집니다. 정동원이 단독 콘서트 비하인드 영상을 공개했다. 영상 속 정동원은 첫 단독 콘서트다. 잘할 자신이 있다. 제 팬들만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제 놀이터, 제 것이라고 생각하고 마음껏 놀아야 한다. 몸이 아주 가볍다라며 에너지 넘치는 모습을 보여줬다. 이후 장민호가 특별 손님으로 깜짝 등장했다. 장민호는 정동원에게 최연소 콘서트 가수 아니냐, 축하한다라며 기분은 어떠냐라고 물었다. 이에 정동원은 기분 좋다. 떠는 건 프로가 아니다. 기대가 된다. 얼마나 나의 놀이터가 될지라고 답했고, 장민호는 의외의 좋은 답변 감사하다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정동원의 단독 콘서트가 진행됐고 정동원은 팬들에게 생각보다 많이 오셨다. 안 떨릴 줄 알았는데 무대 위에 있으니까 떨린다. 오늘 우리끼리만 오랫동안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기분이 너무 좋다라고 인사했다. 정동원은 다양한 콘셉트의 무대를 통해 팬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다. 또 정동원은 깨알 아재 개그 코너를 진행했다. 정동원은 세상에서 가장 큰 여자가 누군지 아냐? 태평양이다라고 말해 팬들을 폭소케 했다. 이날 첫 단독 콘서트를 마친 정동원은 뿌듯한 미소를 지었고 장민호도 끝까지 자리에 함께하며 훈훈한 삼촌과 조카 케미를 뽐냈다. 한편 정동원 전라도 팬클럽 동행회원들이 굿피플 전북지부 취약계층 돕기 사업에 동참하여 정읍시 시장 유진섭의 후원금 이백만 원을 전달했다. 팬클럽 동행에 따르면 전주를 중심으로 전라도 내 각 지역 사람들이 모여 서로서로 정보도 나누고 정동원을 응원도 하면서 활동하고 있다. 회원들은 정동원의 데뷔일에 맞춰 지난달 발매한 첫 정규 앨범 아낌없이 주는 나무 발매를 축하하면서 행복한 마음을 이웃들과 나누자는 의미로 회원 열한 명이 십시일반 뜻을 모아 이백만 원을 마련했다. 여러분이 관심 가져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